요즘 들어서 제가 포나를 하면서 징크스가 하나 생겼습니다. 요 징크스 말고 이 징크스요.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신화등급 NK7만 먹으면 개같이 멸망하는 결말을 보게 되죠. 하지만 무섭다고 계속 피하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오늘은 제 징크스를 정면으로 맞서보겠습니다. 오야, 잠깐만! 어, 꼈다! 아, 자리요, 자리요, 자리요. 내가 먼저 왔잖아, 자리! 이거 할 수 있겠죠? 구독 하셨나요? 응? 오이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진짜 놀랐다. 뭐가 갑자기 뛰어와서 뭔가 했더니만, 야, 저러고 들어올 줄 몰랐지. 오, 작살총 개꿀? 이 바로 나오네. 그 파운데이션 잡을 때 작살총은 필수죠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아, 이거 여기다 설치한 거야? 요새 사람들 파운데이션 잘 안 잡더라고요. 저 군나라가 있어서 그런가? 어허. 어허. 어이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? 아니, 아니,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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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다행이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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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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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 아, 왜 자꾸 애들 뺏어가려고 해? 됐다. 뭐 다사다난했지만 그래도 얻긴 얻었어요. 이게 뭐야 얘는. 이런 애들 만날 때마다 무서워. 저 뺏길까봐. 킬. 군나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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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나르. <laughs> 오케이, 3신화. 지금 웹슈터, 파운데이션 MK, 군나르 스팅거. 와, 드디어 3신화 완성했다. 아니, 스팅거 세이브 될 줄 몰랐지. 난 스팅거 들고 뭐 틸티드나 뭐 거기 갈 줄 알았는데 아직도 그 주변에서 얼쩡거리고 있을 줄 몰랐는데. 야, thank you. 누군지 몰라도. 그렇죠. 어허. 내려오세요. 킬.
거기서 쏘시게? 헤헤. 오! 그래. 우후! 예, 너, 아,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? 너 보시지? 봇 아닌가? 아니네. 젠장. 너 일로 와봐. 킬. <laughs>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, 지금? 두세 명 들어왔을 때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. <laughs> 누구 놀러 왔는데요? <laughs> 남의 집에 올 때 노크는 좀 하고 들어오세요. 킬! 우와, 야, 이게 잡히네? 야, 하긴 신화인데 안 잡히면 이상한 거지. 내가 지금까지 신화 등급을 너무 무시하고 있는 것 같아. 아니, 특히 군나라 같은 경우에는 신화 기관 단총이랑 별 차이가 없다 보니까 되게 자동적으로 무시를 하게 되는데 얘는 확실히 차이가 보이네, MK는. 이쯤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 있어요. 그 신화 등급 MK7은 생추어리에서 나오는데 왜 자꾸 더 존스로 가시죠? 이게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잡을 거면 작살총은 진짜 필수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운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얘네가 그 드랍률을 조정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이상하게도 진짜로 생추어리에서 작살총이 진짜 안 나오고 이런 외곽 쪽에서 좀 잘 나와요. 그래서 일부러 더 존스에 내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작살총 파밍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스파이더맨 웹슈터 얻어가지고 이렇게 가는 형식으로 하는데, 그냥 차라리 근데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난 저 생추어리 뭔가 건물들이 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차라리 한 곳에 몰빵되어 있는 더 존스가 훨씬 더 나아요, 저는. 뭐하는 친구지? 아, 짧아! 짧아! 어디갔어? 어디갔어? 이 미친, 야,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아씨, 깜짝이야. 아, 나 잃어버린 줄 알았잖아. 아, 진짜. 아, 나도 버그로 이게 막 땅속으로 들어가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. 아, 다행이다, 진짜. 와, 씨. 아, 방송을 좀 아는 친구야. 어? 어딜 가려고? 어딜? 멀리 못 갔구나.
킬! 근데 여러분들은 약간 그런 거 없으세요? 뭐 굳이, 아이씨, 너 뭐야? 좀 얘기 좀 하자. 나 얘기 좀. 자, 아까도 말만 하려고 하면 진짜 뭐 누가 자꾸 튀어나와. 아무튼 여러분들은 살면서 뭐 이런 강박증이나 뭐 그런 거 없으신가요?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물건들이 다 각을 맞춰주지 않으면은 뭐 집중이 잘 안 된다, 아니면 운동하기 전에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잘 안 풀린다, 이런 것들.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. 아무튼 아니 뭐 현실 속에 이제 강박증 있으면은 별 상관없는데 게임 속에도 강박증을 가지고 있는 내 자신이 진짜 너무 싫어. 아니 단순히 즐기려고 하는 게임인데 여기서도 강박에 시달린다? 아, 난 그거 너무 불행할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그 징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는 컨텐츠니까 약간 좀 날먹 비슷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. 전에 했던 컨텐츠는 약간 비슷하긴 한데, 왜냐면 근데 그때 당시 징크스가 없었어요. 요즘 들어서 갑자기 생긴 거거든요. 이런 게 예고하고 찾아왔으면 정말 좋을 텐데 <laughs> 당연히 그럴 수는 없겠죠? 나 신화야. 나한테 맞딜을 걸어? 뭐야, 왜 죽어? 하나 잡고 넘어뜨려. 오, 눈치 빠른데. 킬! 1대1. 내 밑에 있구나. 아, 이거 수류탄으로 있으면 잡는 건데. Let's go! 극복했다. 와.